기준이 정확하지 않은 다이아몬드로 세팅을 하게 되면 이 컷 등급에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이 stone이 만약에 빛이 좋다면 저는 이 쌍가락지에 세팅을 할 수가 있겠죠.
Somewhere on the scene, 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 I burned out, so to speak.
네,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. 급하게 해야 할 일은 0.3캐럿 쌍가락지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의 다이아몬드를 고를 예정인데, 제가 요번에 수입한 다이아몬드는 GI 감정서 0.3캐럿 I 컬러 SI2 등급의 다이아몬드입니다. 이렇게 I 컬러 조금 찜찜하다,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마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 마치 굉장히 좋은 등급처럼 감정이 돼서 판매되는 다이아몬드들과 거의 비슷한 금액대의 다이아몬드예요. 여기서 제가 GI 감정서 I 컬러 SI2 등급 excellent cut을 선택한 이유는 기준이 정확하지 않은 다이아몬드로 세팅을 하게 되면 이 컷 등급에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
And I know you the same respect. The rules in my mind can't find the words, no, I can't seem to find. But I'm really trying to get reason right. Let's take our time and choose.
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월등히 싸다? 또 그렇지도 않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이상적인 다이아몬드, 제 생각엔 컬러 등급을 내리고 GI 다이아몬드 excellent cutting을 준비하시는 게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데, 낮은 금액대의 가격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때는 대부분의 다이아몬드들이 형광 반응을 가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중에는 faint blue인 다이아몬드들도 있습니다.
Come a little closer. Here's my disclosure. Do you mind to quit your pretending? Truth or false shit never ending. Hear me now and stop condescending.
이 stone이 만약에 빛이 좋다면 저는 이 쌍가락지에 세팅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stone들을 쪼로록 줄 세워서 빛이 가장 좋을지 평가를 해서 가장 이상적인 쌍가락지가 되도록 좀 준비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stone이 한 14개 정도가 되는데 10개보다 많은 양의 다이아몬드를 구매를 해서 10개를 맞춰드리고, 하나하나의 stone들은 반지나 목걸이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판매하면 돼요. 그렇다고 뭐 이거를 제가 빛이 안 좋은 친구라서 뺀 거는 아니고 쌍가락지와 어울리는 10개를 선택했을 뿐입니다.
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줄 세웠고요. 자세히 이렇게 빛을 들여다 볼 거예요. 같은 excellent cut이라도 10개를 쭈루룩 놨을 때 조금 아쉬운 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랜덤하게 빼는 거예요. 이 안에 faint도 있고 medium도 있고 하지만 10개 stone이 잘 조화롭게 빛나는 것을 맞춰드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랜덤하게 맞춰놓고 나중에 여기 있는 감정서들 번호와 매칭을 시키면 그게 좋은 쌍가락지가 될 수 있겠죠. 제가 열심히 지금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게 보이실까요? 저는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10개를 제가 세팅해 드릴 거고 나머지 5개는 이게 하나하나 있을 때는 빛이 괜찮아요. 이 친구들은 3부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판매하면 되는 거죠. 빠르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.